서울 도심에서 이렇게 예쁜 단풍길이 있다는 거 믿기시나요? 오늘은 지하철역 바로 앞에서 만나는 가을 명소 석촌호수 단풍길을 소개합니다. 서울 안에서 대중교통으로 가깝고 편하게 갈 수 있는 단풍 명소를 찾고 있다면 이곳만큼 완벽한 곳은 정말 없을 거예요. 호수, 단풍, 그리고 도시 view까지 모두 한자리에 있는 곳. 멀리 가지 않아도 가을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지금이 단풍이 가장 예쁘게 물드는 시기라 놓치면 아쉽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석촌호수 단풍길뿐 아니라 함께 가면 좋은 주변 명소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면 단풍 포토존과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코스 정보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석촌호수는 지하철로 가기도 정말 편해요. 2호선과 8호선 잠실역 바로 앞에 위치했으며 8호선과 9호선 석촌역 1번 출구로 나와도 바로 호수가 보여요. 출구를 나오자마자 탁 트인 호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순간 서울 한가운데서 이런 가을이 가능하다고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석촌호수는 사실 한 개의 호수가 아니라 두 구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롯데타워와 롯데월드몰이 있는 쪽이 서호이고 송리단길과 석촌역이 가까운 쪽이 동호예요. 이 두 호수는 가운데 길로 이어져 있어서 한쪽에서 출발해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한 바퀴만 돌아도 서호와 동호의 서로 다른 매력을 모두 느낄 수 있어요. 롯데타워가 보이는 쪽, 바로 그곳이 서호입니다. 이쪽은 관광객이 많고 호수 위로 단풍이 비치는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노랑, 주황, 붉은 빛이 섞여서 색감이 풍부하고 햇살이 비칠 때마다 물 위에 반사돼 반짝반짝 빛납니다. 바닥에는 낙엽이 가득 쌓여 있어서 걷는 내내 가을이 느껴지고요. 길이 평평해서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어요. 서호에서 다리를 건너 조금만 걸으면 분위기가 한결 조용해집니다. 이곳이 바로 송리단길과 가까운 동호예요. 동호는 사람도 덜하고 카페와 맛집이 많아서 여유롭게 걷기 좋습니다. 브이로그나 감성 있는 사진 찍기에도 딱이에요. 단풍길 끝에는 송리단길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니까 산책하다가 카페에 들러 따뜻한 음료 한잔 하기도 좋습니다. 코스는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요. 잠실역에서 시작해 서호를 지나 동호까지 도는 기본 한 바퀴 코스. 조금 짧게 즐기고 싶다면 송파나루역 쪽에서 동호만 돌아보는 코스.
또는 서호와 동호를 천천히 걸은 다음 송리단길로 이어지는 여유로운 코스도 좋아요. 시간이 많든 적든 각자에게 맞는 코스가 있습니다. 단풍길을 다 보고 나면 근처에 즐길 곳도 정말 많아요. 쇼핑이나 식사를 하고 싶다면 바로 옆 롯데월드몰이나 롯데타워로 가면 되고, 분위기 있는 카페나 맛집을 찾는다면 송리단길이 제격이에요. 조금 더 걸어보고 싶다면 석촌호수 끝에서 탄천길을 따라 한강까지 이어가 보세요. 잠실나루 한강공원까지는 약 20분이면 도착하니까 하루에 단풍, 호수, 한강까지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올해 단풍 어디 갈까 고민 중이셨다면 석촌호수를 추천합니다. 서울 안에서 이렇게 예쁜 단풍길을 만날 수 있는 곳 흔치 않아요. 입구만 살짝 보고 돌아가지 말고 꼭 한 바퀴 천천히 걸어보세요. 단풍과 물빛이 어우러진 풍경이 하루의 기분을 완전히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는 서울 근교의 또 다른 단풍 명소들도 담아뒀어요. 마장호수 스카이워크, 기산저수지, 그리고 소요산 단풍길까지. 하루 나들이나 주말 드라이브로 가기 좋은 곳들이니까 아직 안 보셨다면 그 영상들도 꼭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멋진 가을 풍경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하시며 가을 풍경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